요즘 유튜브에서 핸드폰 관련해서 가장 핫한 이슈를 뽑으라고 한다면 아이폰 14의 출시 루머들이라고 할 수 있죠. 전작과는 완전 다르게 램도 대폭 상향되고 카메라의 해상도도 대폭 상향되는데, 거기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던 노치 디자인이 드디어 없어지고 펀치 홀 디스플레이로 바뀐다는 소식 때문에 정말 많은 아이폰 매니아 분들께서 이번 아이폰 14 시리즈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 그런데 정말 아쉬운 소식도 한 가지가 있죠. 우리가 아이폰을 떠올리면 작고 예쁜 스마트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. 그분들이 많이 원하셨던 아이폰 미니 시리즈가 더 이상은 출시하지 않는다는 소식도 함께 전달되고 있었습니다. 평소에 아이폰을 사용하셨을 때 작고 예쁜 스마트폰을 원해서 사용하셨던 분들에겐 정말 아쉬운 소식일 수밖에 없는데요. 그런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일까요? 갑자기 전국에 있는 판매점 중에 일부 업체들에게 통신사에서 당연히 더 이상 입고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한 아이폰 12 미니 128기가 재고가 소량 입고되었습니다. 일부 매장들에 입고됐다고 말씀드린 만큼 재고가 정말 희귀하기 때문에 이 재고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얼른 발품 파셔야 되는데요. 발품 파시기 전에 알아두시면 좋은 가격 정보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확히는 LG U 플러스의 아이폰 12 미니 128기가가 일부 업체에 입고된 건데요. 5G 스마트폰들은 원래 초반에 거의 한 6개월 동안은 9만원대 요금제를 사용하곤 하죠. 그런데 이번에 입고된 LG U 플러스의 아이폰 12 미니는 처음부터 55,000원짜리 요금제로 개통해도 공시지원금이 무려 40만원이나 나오고 있는데요. 그래서 LG U 플러스 일반 대리점과 직영점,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면 28만원가량의 아이폰 12 미니 128기가를 구매할 수 있으시고요. 판매점에서 발품 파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55,000원짜리 요금제로 개통하셔도 단말기 값을 한 5만원만 결제하시면 무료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. 저번에는 64기가만 입고되었었어가지고 용량이 너무 낮아가지고 불편하시던 분들도 많으셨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는 용량도 충분한 128기가 모델이고 처음부터 55,000원짜리 요금제로 개통하셔도 단말기 값을 한 5만원만 결제하시면 판매점에선 무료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얼른 발품 파셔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발품 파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도 구매 도와드릴 수 있는 점 알고 계시죠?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영상이면요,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지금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번에도 소비자분들에게 도움되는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